자, 한번 다음 보여주시죠. 여러분 잘 알 거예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있어요. 뭡니까? 예, 누가 뭐래도 성경책. 야, 몇 권 정도 팔린지 아세요? 목사님도 최신적으로 한번 찾아봤는데, 와, 60억 권. 예, 판매된 게. 그리고 그냥 공짜로 나눠준 것까지 생각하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소장하고 있습니다. 뭐 읽지는 않겠지만 아무튼 소장을 하고 있어요. 전 지구상에서 가장 많이 팔린 책이 바로 Bible, Holy Bible, 바로 성경책이에요. 와, 그 왜 그럴까? 궁금했습니다. 근데 먼저 얘기하기 전에 다음 보여주세요. 그 성경책이 와, 몇 개 언어로 번역되느냐? 깜놀. 와, 크리스찬 투데이에서 우리 교단에 있는 우리 교회 신문인데요. 거기에서 발표된 건데요. 성경 전 세계 성경이 66권으로 되어 있는데 단 권 이상, 한 권 이상으로 번역된 언어 총 들어서 몇 개 언어로 번역되었느냐? 3,686개. 와, 한번 놀래줘봐. 와, 오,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진짜로 이렇게 많이 번역되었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 사람들이 정말 다양한 언어들로 그 성경을 읽고 있다는 거예요. 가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전 세계 사람들이 소장하고 있고 전 세계 언어로 많이 번역되어서 가지고 있는 책이 있다면 성경책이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 전 세계인들이 종교가 있든 없든 상관하지 않고 가장 많이 사랑받고 있는 책이 있다면 성경책이라고 저는 불려주고 싶습니다. 왜 성경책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사랑을 받을 수 있을까? 한번 보여주세요. 그 이유는 성경에 많은 이유가 있지만 목사님이 깊이 깨달은 건 뭐냐면, 목사님이 좀 어렸을 때 좀 상당히 열등감이 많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늘 나 자신을 찌질이로 여기고 집안도 상당히 힘든 어려운 집안이었고 또 부도가 나가지고 난리쳤고 이런 어떤 좀 힘든 과정이 있다 보니까 얼굴에서도 여드름이 무진장 많이 나니까 나는 죽일 놈이야, 나는 죽을 놈이야, 나는 역시 어떤 여자도 나에게 찾아오지도 않을 거야, 늘 이런 생각을 갖다 보니까 상당히 나 자신의 열등감을 가졌는데, 이 성경책이 특별히 많은 사람들도 사랑받는 이유 한 가지를 꼽으라면 저는 이걸 얘기하고 싶어요. 성경만큼 인간의 가치를, 우리의 가치를 가장 높게 평가한 책이 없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와, 내가 그걸 얘기해 주고 싶은 거야. 성경만큼 우리 인간의 가치를 가장 높게 평가한 책, 성경 외에는 없더라고요. 오늘 읽은 말씀 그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말씀 보니까 와, 다음 말씀 보여주세요. 그 말씀에 오늘 읽은 말씀이에요. 온 천하를 얻고도 너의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아멘.
이야, 천하보다 와, 우리가 더 가치가 있다는 거죠. 와, 이거 보면서 야, 내가 이렇게 가치 있고 소중한 존재구나. 또 한 가지 보여주세요. 여러분, 이건 깜놀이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와, 그를 지으신 하나님을 멸시하는 자예요. 사람을 불쌍히 여기면 하나님을 공경하는 자예요. 하나님과 가난한 사람을 또 하나님과 궁핍한 사람을 동급으로 본 거야. 놀래줘봐. 와! 이야! 와, 이것처럼 우리 인생의 가치를 최고로 높여준 책이 어디 있겠냐고. 그러니까 종교가 있든 없든 기독교이든 비기독교이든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내 인생의 가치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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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up 시켜준다는 겁니다.